위안부 소녀상 철거 문제 때문에 1년 전에 위안부 합의 과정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합의 문서를 정부는 아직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외교부를 상대로 이 문서의 공개를 하라는 소송, 최근에 승소 판결을 받은 분이 계십니다. 민변의 송기호 변호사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 소송 내용이 뭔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십시오. 외교부를 상대로 소송을 내신 건데 어떤 소송입니까?
네, 이번 소송은 말씀하신 12.28 공동 발표문에 이르게 된 협상 문서를 공개하라는 것인데요.
예.
전부 다 공개하라는 것도 아니고 일본이 그 협상 과정에서 강제 연행을 인정했는지에 대한 부분만 공개하라는 소송입니다.
아, 전체가 아니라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국장급 협의가 있었죠. 12번에 걸쳐서.
그렇습니다. 2014년 4월부터 2015년 12월까지 12번씩 했죠.
네, 그런데 이제 공개하라고 하신 부분은 일본군이 위안부를 군을 이용해서 강제로 연행했느냐를 인정했느냐.
네.
네, 이 대목을 확인해야 되겠다. 그렇군요.
그렇죠. 그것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왜냐하면 이 합의 이후에도 일본이 유엔에서 강제 연행은 없다, 뭐 강제 연행이 있었다는 것은 날조되었다.
네. 아하.
또 아베 총리도 직접 일본 국회에서 일본군 위안부를 전쟁 범죄로 인정한 것은 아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두 나라가 자기들끼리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라고 합의해 놓고 일본이 완전히 적반하장으로 강제 연행을 국제사회에서 부인했거든요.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강제 연행 문제를 일본이 인정했는지를 밝히라고 한 겁니다.
일본의 그 워딩을 보면 사실은 다시는 이 위안부 문제로 양국 간의 합의는 없다 이런 태도란 말이죠.
그렇죠.
예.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라는 말이 어려운데 어쨌든 되돌릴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이 협상은.
그렇죠. 보통 일반 계약 문서에서도 그렇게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다 그런 표현은 안 들어가거든요.
예.
보통 어지간한 계약도 뭐 경우에 따라서는 취소나 해제가 있는 게 있으니까요.
예.
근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렇게 되돌릴 수 없다는 그런 표현까지 합의문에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일본이 국제사회에서 이 위안부 문제의 핵심, 그 본질에 반하는 그런 언행을 했단 말이죠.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가 이건 합의 위반이다. 그런 원칙적인 어떤 태도나 입장도 전혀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이번 합의에는 뭔가 잘못된 것이 있다. 가장 핵심적인 강제 연행 문제를 일본이 인정한 바탕 위에서 협상을 했는지를 확인해야겠다. 그렇게 소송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 중에 강제 연행을 인정하는 대목이 있는지만 확인해 달라. 그런데 이제 외교부에서는 공개할 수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유가 뭐였죠? 전체 다를 공개하라는 것도 아니었는데.
예, 전혀 납득할 수 없는 이유였습니다. 그게 공개되면 일본과의 신뢰관계가 깨진다는 거였습니다.
네. 우리 정부가 우리 국민들하고의 신뢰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렇죠.
자, 네.
더구나 일본이 합의 이후에도 그 본질을 해치는 그런 발언을 공식적으로 또 문서로 뭐 공공연하게 하고 했던 상황에서 정부가 핵심 정보조차 공개하지 않는다는 것 그 자체가 오히려 마치 그 뭐라 그럴까요? 그 합의 자체에 뭔가 이 일본의 강제 연행이 제대로 인정되지 않은 바탕에서 합의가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어떤 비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강제연행을 인정한다는 문구 자체가 아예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 이번에 일단 공동 발표문 자체는 그런 문구가 없고요.
어쩌면. 예.
그래서 그 발표문에 이르게 된 협의 과정에서 강제연행을 인정했는지 그 전제에서 이런 발표가 나왔는지 이것은 굉장히 핵심적이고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네, 꼭 공개해야 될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그 재판부도 그 전체가 아니라 그런 문구가 있는지만 확인해달라는 그런 요청에 대해서 공개하라고 판결을 한 건가 봅니다. 거기는 설득이 됐나 봅니다. 재판부도.
그렇죠. 재판부 판결문을 읽어보면은요, 일본이 어떤 이유로 그렇게 이 합의 이후에 그런 언행을 보였는지, 그리고 이른바 10억 엔을 준다고 했는데 어떤 이유로 그런 지원을 했는지, 더욱이 이 피해자 할머니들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존엄성, 인간 존엄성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살아 계실 때 이런 정확한 내용을 그분들이 알 권리가 있다. 이렇게 법원이 판단한 거죠.
알겠습니다. 보통 이제 뭐 무역관계라든가 그런 협정을 맺을 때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기한이 있는데 이것은 이번 정부가 사실은 다른 정부가 어떻게 할지 그 가능성조차 막아버리는 불가역적이라고 하는 그런 협정을 맺어놓고 내용을 공개하지 않는다 이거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재판부는 이 대목은 공개해야 한다.
그렇죠. 오히려 이 법원 판결문을 보면 바로 그 이른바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라고 합의했을 정도로 그만큼 중대한 합의였기 때문에 합의의 핵심은 국민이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 그렇겠네요. 당연히. 그런데 여기 대해서 이제 외교부의 반응은 뭡니까? 법원에서 공개하라면 공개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 내용도 우리 헌법에 보면 국가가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할 그런 책무가 있거든요. 따라서 당연히 공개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아직까지, 지금 오늘 열흘 지났습니다만 아직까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외교부에서 법원의 판결에도 공개하지 않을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물론 보통 일반 개인이나 기업이라면 항소할 권리는 있죠.
예.
그렇지만 네, 형식적으로는 그렇지만 지금 이 사안은 여러 번 말씀드린다만 기본적인 인간의 존엄성에 관한 문제이고 국가의 인권 보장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일반 개인 민간 기업이 하는 그런 항소권은 이번 사안에 대해서는 외교부가 행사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항소는 할 수 있죠. 예. 아직 항소를 하지 않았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항소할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이제.
네.
만약에 항소를 하지 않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개하지 않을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외교부가?
없습니다. 항소하지 않으면 바로 공개해야 합니다.
없죠. 항소하면 이제 또 따져봐야 되는 거고요. 예.
네, 항소해서는 안 된다고 저희들이 지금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최근에 밝혀진 내용이 뭐냐면 이 이제 그 협의 문건이 보존 기한을 5년으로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이런 문서 같은 불가역적이고 이제 영구히 적용될 불가역적이라는 얘기는 양국 간에 영구히 적용될 내용인데 문서를 5년밖에 보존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그런 경우 없죠. 그 5년 보존 연한이라는 것도 이번 법원 판결문에서 처음 드러난 거고요. 우리 공공기록물 관리에 관한 법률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번 이 문서처럼 주요한 외국과 협상 기록은 영구 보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당연한 것 같은데.
이 법령에도 어긋나게 5년으로 지정을 한 거죠.
이 지금 정황으로 봐서는 외교부가 내용을 밝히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이 문서는 빨리 폐기하고 싶고 그런 것 같죠?
이번 판결문에서도 그렇게 파기될 위험이 있다. 그런 것을 지적을 했습니다. 신속하게 공개해야 한다는 법원의 입장에 비춰보더라도 이 5년이라는 걸 지정했다. 그건 제 입장에서는 이 문서를 아예 역사의 어떤 어둠 속에 묻으려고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까지 생각합니다.
저도 뭐 상식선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네요. 이게 불가역적이고 영구히 적용될 협상 내용인데 5년만 보존한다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법원의 판결이 났는데도 아직 액션이 없는 것도 이상하고요. 자, 또 한 가지 소송, 아예 대통령과 총리의 합의 회담 내용도 공개하라고 소송을 제기하셨는데, 이거는 패소했어요.
네, 그 소송은 정상회담의 성격이 있었다는 점을 법원이 좀 뭐라 그럴까요? 너무 고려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회담 간의 내용이기 때문에 외교적 문제 때문에 공개할 수 없다고 패소 판결을 내린 거군요. 말하자면.
재판부에서는.
네네.
알겠습니다. 이 일본에서는 혹시 공개하라고 하는 이런 소송이나 이런 움직임이 일본 쪽에서는 없나요?
일본에서는 아직 제기되지 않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 문제는 지금 기본적 인권을 침해당한 피해자분들이 우리 한국분이지 않습니까?
네.
다만 이제 일본의 시민단체를 통해서 이 당시에 일본의 협상 관련 내용들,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수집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외교부가 항소를 하게 되면 그러면 이게 2심과 대법원 판결까지 얼마나 걸릴 것 같습니까?
이 사건은 어떤 실체관계가 복잡하다든지 마치 특검처럼 누구를 불러야만 사실관계 확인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미 다 객관적으로 있는 거거든요.
예.
네, 판단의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최대한 신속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항소해서는 안 되겠지만 항소심도 가능하면 저희들은 한 2, 3개월 내에 마치고 대법원 판결도 빨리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정부가 오히려 지금 한일 간의 여러 이 복잡한 문제가 많이, 많이 있는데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신속하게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근데 정부가 그런 당위나 원칙에 맞춰서 행동한 적이 없어서 이 한일 관계 요 협상 문제는 제 생각에는 항소할 것 같은데요.
항소하면 안 되죠.
<laughs> 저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든지 막으려고 할 것 같고, 만약에 이게 공개돼서 이번에 예를 들어서 이 사안은 아니지만 이번 헌재 재판에 영향을 준다든가 이런 것도 우려할 것 같은데요. 네, 그런 생각도 듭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반기문 전 총장이 올바른 용단이다, 역사가 높이 평가할 것이다. 이 대목에 대해서 이제 국내에서도 비판이 많은데 관련된 사안이라서 한번 여쭤보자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벌써 작년이네요. 작년 1월에 이제 반 전 총장이 그렇게 언급을 했는데 더구나 이제 그게 역사적으로 높게 평가받을 것이다라고 했는데 불과 얼마 안 지난 지금 이제 반 전 총장 본인이 그 합의의 문제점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더 심각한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애초에 소송의 배경이 됐던, 즉 일본이 합의 이후에도 불구하고 유엔에서 강제연행은 날조된 것이다.
예.
그런 강제연행을 인정할 증거가 없다. 강제연행을 부인했단 말이죠.
예.
유엔에서 작년 2월 16일 날 정부 공식 문서 그리고 일본 공직자가 그렇게 발언을 했는데, 문제는 당시에 유엔 총장 반 전 총장이 비겁하게 침묵을 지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12.28 합의가 있었고 1월 1일 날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용단이라는 그런 언급은 있었지만 그때는 일본이 이런 적반하장 태도를 보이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냥 뭐 의례적이라고도 뭐 좋게 선회한다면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2월 16일 날 일본이 유엔의 공식 문서로 강제연행을 부인했고 일련의 그런 유엔이 그동안 여러 차례 이 전시 성노예 위안부 문제가 유엔이 지향하는 가장 기본적 인권의 중요한 문제이고 진상을 인정을 하는 전제에서 배상을 해야 한다라는 유엔의 여러 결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두 나라 사이에 그런 합의가 있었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유엔에서 일본이 그렇게 기본적 인권을 침해하는 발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유엔 총장의 위치에 있던 반 전 총장이 국제인권기구로서의 유엔의 지도자의 걸맞는 행동을 보이지 못한 점, 그런 점은 저는 대단히 잘못된 것이고 또 과연 어떤 유엔 지도자로서의 그런 어떤 인권적 감수성이 과연 충분히 있었느냐, 그런 부분까지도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본인이 유엔 전 총장으로서 과연 당시에 이 위안부 문제를 적절하게 대응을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냉철하게 반성하는 것이 순서이다. 지금 부산의 소녀상 문제에 편승해서 마치 어떤 용단이라고 했던 때하고 이렇게 발언을 달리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본인이 유엔 전 총장에 있을 때 유엔의 중대한 인권 침해 인권 문제였던 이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던 부분을 좀 본인이 반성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제 외교부에서는 공개할 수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유가 뭐였죠? 전체 다를 공개하라는 것도 아니었는데.
예, 전혀 납득할 수 없는 이유였습니다. 그게 공개되면 일본과의 신뢰관계가 깨진다는 거였습니다.
네. 우리 정부가 우리 국민들하고의 신뢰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렇죠.
자, 네.
더구나 일본이 합의 이후에도 그 본질을 해치는 그런 발언을 공식적으로 또 문서로 뭐 공공연하게 하고 했던 상황에서 정부가 핵심 정보조차 공개하지 않는다는 것 그 자체가 오히려 마치 그 뭐라 그럴까요? 그 합의 자체에 뭔가 이 일본의 강제 연행이 제대로 인정되지 않은 바탕에서 합의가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그렇게 어떤 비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강제연행을 인정한다는 문구 자체가 아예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 이번에 일단 공동 발표문 자체는 그런 문구가 없고요.
어쩌면. 예.
그래서
위안부 소녀상 철거 문제 때문에 1년 전에 위안부 합의 과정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합의 문서를 정부는 아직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외교부를 상대로 이 문서의 공개를 하라는 소송, 최근에 승소 판결을 받은 분이 계십니다. 민변의 송기호 변호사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 소송 내용이 뭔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십시오. 외교부를 상대로 소송을 내신 건데 어떤 소송입니까?
네, 이번 소송은 말씀하신 12.28 공동 발표문에 이르게 된 협상 문서를 공개하라는 것인데요.
네.
전부 다 공개하라는 것도 아니고 일본이 그 협상 과정에서 강제 연행을 인정했는지에 대한 부분만 공개하라는 소송입니다.
아, 전체가 아니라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국장급 협의가 있었죠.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라는 말이 어려운데 어쨌든 되돌릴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이 협상은.
그렇죠. 보통 일반 계약 문서에서도 그렇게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다 그런 표현은 안 들어가거든요.
네.
보통 어지간한 계약도 뭐 경우에 따라서는 취소나 해제가 있는 게 있으니까요.
네.
근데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렇게 되돌릴 수 없다는 그런 표현까지 합의문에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일본이 국제사회에서 이 위안부 문제의 핵심, 그 본질에 반하는 그런 언행을 했단 말이죠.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가 이건 합의 위반이다. 그런 원칙적인 어떤 태도나 입장도 전혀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이번 합의에는 뭔가 잘못된 것이 있다. 가장 핵심적인 강제 연행 문제를 일본이 인정한 바탕 위에서 협상을 했는지를 확인해야겠다. 그렇게 소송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 중에 강제 연행을 인정하는 대목이 있는지만 확인해 달라. 12번에 걸쳐서.
그렇습니다. 2014년 4월부터 2015년 12월까지 12번씩 했죠.
네, 그런데 이제 공개하라고 하신 부분은 일본군이 위안부를 군을 이용해서 강제로 연행했느냐를 인정했느냐.
네.
네, 이 대목을 확인해야 되겠다. 그렇군요.
그렇죠. 그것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왜냐하면 이 합의 이후에도 일본이 유엔에서 강제 연행은 없다.
네. 아하.
뭐 강제 연행이 있었다는 것은 날조되었다. 또 아베 총리도 직접 일본 국회에서 일본군 위안부를 전쟁 범죄로 인정한 것은 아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두 나라가 자기들끼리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라고 합의해 놓고 일본이 완전히 적반하장으로 강제연행을 국제사회에서 부인했거든요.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강제연행 문제를 일본이 인정했는지를 밝히라고 한 겁니다.
일본의 그 워딩을 보면 사실은 다시는 이 위안부 문제로 양국 간의 합의는 없다 이런 태도란 말이죠.
그렇죠.
예.
그 발표문에 이르게 된 협의 과정에서 강제연행을 인정했는지, 그 전제에서 이런 발표가 나왔는지, 이것은 굉장히 핵심적이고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네, 꼭 공개해야 될 상황입니다.
예. 그렇죠. 그 재판부도 그 전체가 아니라 그런 문구가 있는지만 확인해 달라는 그런 요청에 대해서 공개하라고 판결을 한 건가 봅니다. 거기는 설득이 됐나 봅니다. 재판부도.
그렇죠. 재판부 판결문을 읽어보면은요, 일본이 어떤 이유로 그렇게 이 합의 이후에 그런 언행을 보였는지, 그리고 이른바 10억 엔을 준다고 했는데 어떤 이유로 그런 지원을 했는지, 더욱이 이 피해자 할머니들의 어떤 기본적인 인간 어떤 존엄성, 인간 존엄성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살아 계실 때 이런 정확한 내용을 그분들이 알 권리가 있다. 이렇게 법원이 판단한 거죠.
알겠습니다. 보통 이제 뭐 무역 관계라든가 그런 협정을 맺을 때도.